당신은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아나가고 싶나요?
저는 앞으로 화려한 인생을 살아나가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해보지 못했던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더 뭔가 화려하고 제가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을 더 이상 미루고 싶지 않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제 브니엘을 곧 떠나게 된 탈브니엘 마스코트 <laughs> 박이슬입니다.
약간 장난이 너무 좋다. 이런 거.
<laughs> 너도 해?
무서워. 저는 브니엘에서 계속 살아갈 자퇴를 꿈꾸는 한스타라고 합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<laughs> 네, 오늘 저희 학교에 축제가 열려서 이제 브니엘 축제도 소개하면서 이제 저는 이틀 뒤면 <laughs> 학교 브니엘을 떠나기 때문에 네.
브니엘을 떠나게,
<laughs> 한스타. <laughs> 부끄럽다. 이제 공사하느라 반 창문을 다 깨트리는 <laughs> 브니엘 여고.
야, 우리 컨셉 잠깐 다시. 당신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나요?
저는 사람들에게 고마웠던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. 제가 도움을 주거나 뭐 약간 이야기를 들어주거나 해서 나중에 저에게 고맙다라고 고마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그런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.
우리 학교 진짜 별로다. 이 분해 풍경 어떤?
예.
아니 근데 나는 약간 그렇게 진하게 생긴 사람.
안녕하세요.
우리
이슬이 학교 마지막 날.
<laughs>
슬퍼.
와, 진짜 마지막 날 하나도 실감 안 나.
진짜.
내 거야. 나 얘 중1 때 자퇴하기 전에 무단결석할 때 학교에 놔두고 갔거든? 근데 애들이 얘가 이슬이라고 하면서 막 그랬다.
응. 대박이다.
이슬아, 너 자리 잠깐 앉아도 돼? 막 이러면서 그랬대.
대박. 진짜 귀엽다. 중2 애기들.
맞지? <laughs> 맞지? 이슬아, 이슬아, 너 학교 안 와? 이러면서 얘한테 막 말 걸었대.
어떡해.
<laughs> 대박. 야, 우리 반이야 이제. 짠.
학교 풍경.
응. 그런 사람
초리얼한 우리 학교 풍경.
<laughs> 아니 너무 더러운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 책상이 제일 더럽다 이거.
몇 개 사준데 하나? 하나로 둘이서 같이 뭐래?
아니 한 사람.
한 사람이 아, 알겠어. 아, 근데 벌써.
아, 키 차이 봐. 지금 완전 설레는 키 차이, 설레는 키 차이.
설레는 차이, 설레는 차이. 급식 먹으러 가기 전.
맞아. 급식 먹으러 가기 전에.
오늘 겁나 맛있다.
우리 반 소식.
귀엽다, 우리 반수.
애들 뒷담 까고 댕기냐고 누가 썼거든?
이놈의 식은.
내가 애들 뒷담 까고 댕기나?
아, 절대 아니에요.
살짝 참회를 해봤어.
이슬이 겁나 착한데.
내가 나는 앞담을 까지. 수아야 정신 차려. <laughs>
맞아요. 앞담을 까요. 예, 까긴 까죠.
아니 아니 사람들 보면 뭐라고 생각하겠어.
뒷담은 안 깝니다. 뒷담은, 어우, 누가 남겼지?
뒷담?
그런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. 그래서 나, 뭐, 뒷담 까? 이렇게 물어봐서, 아니, 안 까? 이러고 끝냈어?
아니 그냥 내가 누굴 뭐라고 깠는데 그러니까 너 애들 뒷담 까고 댕기냐라고 한 거면은 내가 뒷담 깐 걸 너 들은 거 아니야.
응.
그래서 그냥 그렇게 했지 뭐.
음.
뒷담에 관한 진솔한 대화. 우리 오레오 먹을래?
어.
밥 먹기 전에 먹어도 되나?
에피타이저.
오케이. 내 오레오 먹방이야.
아, 오레오다.
<laughs> 오레오 이거 누가 줄게? 맞춰봐.
오레오?
응.
어, 한별이.
땡. 한별이는 오늘 학교 안 왔잖아. 우리 먹어야 되는데. 야, 밥 먹고 먹을래?
어,
그래, 그러자.
가자.
배고프니까.
밥 먹으러 가는 길.
맞춰봐. 우리 반이야. 아, 말했나? 우리 학교. 좀 살짝 초라해 보인다, 우리 학교. 우리의 그림자 너무 다정한.
사라졌어.
<laughs> 저번에 너 그림자로 사진 찍었어 생각난다.
<laughs> 맞아.
그치?
슬펐어. 아, 추워, 추워. 와, 너무 추워.
왜 이렇게 추워, 진짜. 와, 대박.
응.
<laughs> 오레오. 오레오 또 먹고 싶으면 또 먹어.
알리겠습니다. 2시 15분에 2020학년도 동아리 발표대회가 시작될 예정이오니 각 반에서는 TV를 켜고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.
발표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있습니다. 다섯 번째 활동은 손소독제 만들기입니다. 손소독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에탄올, 정제수, 글리세린 또는 알로에 젤 그리고 손소독제의 작은 용기가 필요합니다. 이 활동을 통해 저희는.
그렇게 했는데 제가 너무 잘 못해줘가지고 약간 미안했는데 그래도 그 친구가 되게 많이 해줘서 엄청 좋았습니다. 그리고 제 선물은 그 뭐지? 약간 그 친구가 좋아하는 캐릭터.
이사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네.
축하합니다.
아, 너기야 이게 왜 들어있어 또? 이 카드 이게 또 왜 들어있냐고! 무겁니다. 꺼. 저기를 봐봐요. 여기 이야기가 다 써져 있어요. 와우!
당신이 하고 싶은 일은 어떤 일인가요?
저는 사람들의 길을 밝혀주는 길잡이가 되어서 뭔가 사람들 속에 숨겨져 있는 그러한 잠재력들을 발견해주고 싶습니다.
<laughs> NG.
이게 대본대로
당신은 <laughs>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아나가고 싶나요?
저는 앞으로 화려한 인생을
당신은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아나가고 싶나요?
저는 앞으로 <laughs> 화려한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. <laughs> 저는 나중에
고마웠던.
안녕하세요.
자연스럽게.
안녕하세요. 이제 곧 <laughs> 선생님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, 안녕하세요.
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뭐야, 진짜 스타일. 네. <laughs> 나보고 박이사람 하고 있으면서 뭐 자랑하면. <laughs> 너무 솔직하다.
저희.